자, 강원도 팀부터 이제 이 레인에 서 있습니다. 남자 중학교부 천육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이 잠시 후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참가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레인입니다. 강원도 팀이 나와 있습니다. 임정진 선수.
경상남도,
삼 레인 경남 팀이 나와 있습니다. 이진윤 선수가 첫 번째 주자. 자, 경기도는 사 레인을 배정받았습니다. 정병준 선수예요. 자, 인천은 오 레인에 있습니다. 김태성 선수. 서울은 육 레인 최승원 선수가 먼저 나와 있고요. 자, 마지막 칠 레인에는 전라남도 팀이 나와 있습니다. 김모아 선수가 첫 번째 주자입니다.
자, 아무래도 첫 주자부터 강하게 넣는 그런 그 팀이 있죠.
네. 네.
기선 제압을 위해서.
네.
그래서 그 흐름으로 다 경기를 또 이끌어가는 그런 팀들이 있는데, 또 어떤 대개 보면은 한 이 번, 두 번째 주자를 가장 강하게 넣는 그런 또 팀이 많이 있습니다.
네. 어, 사백 미터 릴레이도 보통 그런 일이 많잖아요.
네.
네. 자, 오늘 천육백 미터 릴레이 남자 중등부 결승전 기대가 됩니다. 네. 출발합니다. 자, 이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선수들 간의 호흡이 중요한 릴레이 경기.
네, 초반에 어, 너무 안일하게 뛰면은 거리 차이가 많이 나면은 거리를 또 따라잡기가 어려워지거든요.
네. 네.
포기가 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전반전에 가장 강한 선수들을 두 번째 주자로 많이 배치를 합니다.
네.
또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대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이제 첫 번째 주자들이 자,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자, 각 주자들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경기장 한 바퀴씩을 돕니다. 자, 서울이 일단 첫 번째 주자에서는 아, 가장 앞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인천이 두 번째. 어, 인천의 첫 번째 주자 김태성 선수가 많이 따라오는데요.
네.
자, 인천과 서울 거의 동시에 바턴을 넘겨줬습니다.
자, 삼 레인 경상남도가 바톤을 제일 먼저 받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서울 순서죠.
네, 자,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됐습니다.
자, 두 번째 주자가 이제 백이십 미터를 지나면서 오픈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바로 이 지점이죠.
자, 경남은 박규택 선수가 뛰고 있고요. 자, 강원은 양혜수, 그리고 경기도는 김현웅, 인천은 이해찬, 서울은 김윤후, 전남은 정지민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네, 경남과 인천.
네,
지금 거리 차이가 세컨 그룹하고 거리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서울이 세 번째, 아, 그리고 전남팀이 네 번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인천이 조금 앞서 나오려고 하고 있죠.
네, 자, 인천팀이 지금 선두로 올라서고 있는 두 번째 주자 이해찬 선수.
자, 서울이 지금 맨 앞에 앞 나오고 있어요.
아, 서울도 올라서고 있어요. 김윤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서울이 제일 먼저 받았죠. 서울, 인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남.
네.
자, 만만치 않은 오늘 경기.
자, 세 번째 주자로 이제 연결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경기의 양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세 번째 주자죠.
네.
자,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선두권이 벌써 이제 세 개 팀으로 자, 좁혀졌습니다.
네. 자, 지금 사백 미터씩을 뛰고 있는 릴레이 경기, 천육백 미터 릴레이 경기인데, 아, 선수들의 스피드가 아, 정말 오늘 빠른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자, 또 인천이 맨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인천, 그리고 경남, 서울 순서입니다.
그렇습니다. 팀을 위해서 가진 모든 것을 좀 쏟아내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주자가 바뀔 때마다 또 순위가 바뀌죠.
네. 그렇습니다. 또 그런 게 또 재밌는, 어, 이 육상의 관전 포인트잖아요.
자, 인천과 경남 아주 치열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거의 또 동시에 들어오고 있는 두 선수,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주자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마지막 주자죠.
네, 인천 경남 순인데요. 서울이 또 따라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 인천, 경남, 서울, 전, 전남 이 순서죠.
네. 네. 자, 경남 이제 마지막 주자. 자, 오종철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오종철 이번 대회에서 많이 뜁니다.
네, 어제 사백 미터 릴레이도 뛰었는데요, 이 선수.
<laughs> 네.
자, 그리고 경남이 첫 번째, 아, 지금, 자, 서울이, 아, 이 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아, 서울이 따라왔어요. 자, 서울이, 네.
아, 경기 재밌는데요. 마지막까지 알 수가 없는 경기입니다.
자, 경상남도, 인천, 자,
경남, 서울, 인천 순인데, 자, 마지막 직선 주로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경남, 그리고 인천,
네, 경남 현재 일 위 오정철. 자, 인천 마지막 오예준.
그리고 서울은 오버페이스고요.
네, 서울의 한지상 마지막 앵커인데요.
자, 오종철 경상남도.
자, 경남팀이 천육백 미터 릴레이 남자 중등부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아, 오정철 선수가 대단한 질주를 보여줬습니다.
네. 이번 대회에서 네 개 대회를 지금 경기에 참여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오종철 선수는 팔백 미터가 주종목인데 사백 미터 릴레이도 참가하고 또 이렇게 천육백 미터 릴레이까지 참가해서 네, 금메달을 일구어내는 어떻게 보면 오종철 선수의 수훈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아, 철인입니다, 철인. 네. 네. 자, 지금 공식 기록이 나왔습니다. 경상남도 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인천이 은메달, 그리고 서울팀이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경남, 인천, 서울 순이었는데 메달, 어, 팀이요. 정말 마지막까지 알 수가 없는 경기가 펼쳐지면서 아, 정말 재밌는 한판이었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인천이 앞서 있었잖아요.
그렇죠.
경남이 두 번째고.
네.
아, 근데 서울에서 너무 단숨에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오버페이스가 걸린 거죠.
네. 천육백 미터 릴레이거든요.
네.
네.
자,
마지막에 이 페이스 조절에 좀 실패한 <laughs> 서울이었고요. 자, 그리고 경남, 그리고 인천팀은 마지막까지 정말 치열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네. 경상남도의 마지막 앵커 오종철 선수가 팔백 미터, 천오백 미터가 주종목인데, 네, 이렇게 단거리 종목까지 아주 뛰어난 스피드를 과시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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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의 한지상 선수가 열심히 뛰어가 봤습니다만은 역시 사백 미터 구간은 아, 그리 짧은 거리가 아닌 듯 느껴졌습니다. 자, 이 인, 경남, 인천, 서울 순으로 자, 순위가 마무리된 남자 중등부 천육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 경기 결과였습니다.